네, 안녕하세요. 슈나이더 일렉트릭 최성현 매니저입니다. 저는 오늘 ESG 경영 RE100 도달을 위한 글로벌 트렌드와 신재생에너지 구매 컨설팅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ESG 경영 RE100에 대한 설명, 그리고 재생에너지 구매 방법과 글로벌 트렌드의 설명, 마지막으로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재생에너지 구매 컨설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ESG 경영이 굉장히 화두입니다. 1, 2년 전부터 ESG라는 용어가 여러 매체를 통해 등장을 하였고, 이제는 기업 경영을 논할 때 ESG라는 말을 빼놓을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ESG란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의미하며 ESG 경영의 핵심은 지속가능성입니다. 과거의 기업들이 그들의 재무적인 요소로 평가를 받고 투자를 받았다면 이제는 비재무적인 요소인 ESG 그리고 기업의 지속가능성을 토대로 평가를 받고 투자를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ESG 중 현재 가장 중요한 부분은 환경 부분이고 동시에 많은 기업이 그들의 ESG 경영을 실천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 또한 환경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심에는 기후변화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구의 평균 온도 상승폭을 1.5도씨 이내로 제한하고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실가스 배출의 주범인 화석연료를 줄이기 위해서 친환경 에너지원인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목표로 재생에너지 확대를 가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러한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과 탈탄소화로의 전환은 기업에게 많은 비용을 요했기 때문에 기업들이 조금은 수동적인 태도로 임했지만 이제는 ESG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받아들이고 실제 우리가 이상기후 현상을 체감하고 재생에너지 사용과 탄소 배출이 새로운 무역장벽화가 됨에 따라서 이제는 많은 기업들이 ESG 경영을 <clears throat> 장기적이고 필수적인 트렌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사용이 확대되면서 글로벌 기업을 선두로 재생에너지 자발적 캠페인인 RE100 가입 회원이 늘고 있습니다. RE100이란 기업 활동에 필요한 전력의 100%를 재생에너지를 통해 생산된 전기로 사용하겠다는 자발적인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RE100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글로벌 위기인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370개 이상의 기업이 참여 중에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삼성전자가 추가로 가입을 함에 따라서 총 23곳이 참여 중에 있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계 글로벌 고객사인 애플은 RE100에 가입을 해서 이미 달성을 하였고, 그리고 배터리 업계 고객사인 BMW, 폭스바겐, GM 또한 RE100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과 BMW는 그들의 공급망 내 협력사들에게도 재생에너지 사용을 강조하고 있는데, 글로벌 기업들이 그들의 탄소 배출 유무의 스코프 3까지 관리하기 시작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협력사들에게 재생에너지 사용을 요구하는 사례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앞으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하지 못한 기업들은 기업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글로벌 고객과의 관계에서도 차질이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KDI 공공정책대학원 에너지경제연구원 외 여러 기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하지 못한 자동차, 반도체, 디스플레이 기업은 2040년까지 수출액이 15%, 31%, 40% 감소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고, 배터리 업계 또한 자동차 업계의 타격에 따라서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재생에너지 조달이 용이하지 않은 환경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비교적 재생에너지 자원이 풍부한 북미 지역이나 유럽 지역으로 공장을 짓는 사례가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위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글로벌 기업의 요구 사항에 맞추기 위해서 앞으로도 이런 사례가 더 발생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재생에너지의 조달 방법입니다. 재생에너지를 조달하는 방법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고, 아래 네 가지 방법이 현재 RE100 회원들이 재생에너지를 조달하는 방법의 약 98에서 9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틸리티 또는 전기 공급자에게 프리미엄 요금을 주고 재생에너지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우리나라의 녹색 프리미엄이란 제도랑 상당히 유사한 컨셉이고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다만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효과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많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는 재생에너지의 공급 인증서 구매입니다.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는 재생에너지의 사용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하는 수단입니다. 재생에너지가 어디서 생산이 되었고 어떤 에너지원으로 생산이 되었고 이 인증서가 어디로 거래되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으며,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가 1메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하면은 그에 따라 1 EAC가 발급이 됩니다. 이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는 지역별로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북미 지역은 REC, 유럽 지역은 GO라고 불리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북미 지역과 같은 REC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 호환되지 않는 다른 인증서입니다.
다음은 on-site 발전입니다. On-site 발전은 기업이 위치한 곳에서 재생에너지 설비를 직접 설치해서 재생에너지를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On-site 발전 같은 경우는 기업의 전력 소비량을 직접 감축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의 재생에너지 조달 행위가 재생에너지의 설비를 실제로 증가시키는 재생에너지의 순증효과 또는 재생에너지의 부가성이라고 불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다만 한정된 공간에서만 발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재생에너지의 용량을 많이 늘릴 수 없는 확장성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off-site 발전입니다. 주로 큰 프로젝트로부터 대량의 전력을 장기간에 걸쳐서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최근 가장 트렌드인 PPA가 이 방식에 속하고, PPA는 직접 PPA와 가상 PPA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PPA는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와 재생에너지 기업 구매자가 물리적으로 같은 전력시장에 있어서 실제로 기업 구매자가 생산된 전력을 공급받고 인증서를 전달받는 형식이고, 가상 PPA는 발전 사업자와 기업 구매자가 물리적으로 다른 전력시장에 위치해서 기업 구매자는 자신이 위치한 전력시장에서 전력을 구매하고 발전 사업자는 자신이 위치한 전력시장에서 재생에너지 전력을 도매가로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에 맺은 PPA 계약에 따라 합의된 PPA 가격과 재생에너지를 판매할 때 도매가 사이의 차액으로 정산하는 구조로 이 PPA 계약이 이루어지고, 발전 사업자가 전력을 생산하고 발급받은 인증서는 기업 구매자에게 전달이 되게 됩니다. PPA 같은 경우는 계약을 하게 되면 실제로 신규 재생에너지 발전소를 짓는 효과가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재생에너지의 순증효과, 부가성이라고 불리는 특징이 굉장히 뛰어나고, 또한 하나의 기업 구매자가 여러 PPA 프로젝트와 계약을 할 수 있어서 확장성 또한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다음은 재생에너지의 조달 트렌드입니다. 2021년 RE100에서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RE100 회원들은 영향력이 있는 조달 방법인 PPA를 통해서 재생에너지의 비율을 늘리고 있습니다. PPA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새로운 재생에너지의 용량을 개통해 제공하는데 직접적인 기여를 하고 있는 재생에너지의 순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최근 5년간의 데이터를 보면은 PPA를 통한 방법이 가장 꾸준하게 증가하였는데 2016년 13%에서 2020년 28%로 약 2배 이상이 증가하였고, 같은 기간대에 다른 조달 방법과 비교를 해보면은 공급인증서는 2016년 40%에서 2020년 40%로 그 사이에 1, 2%의 등락이 있었으나 큰 차이는 없었고요. 그리고 green tariff라고 불리는 요금제 같은 경우는 2016년 41%에서 2020년 24%로 많이 감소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요금제 같은 경우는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없기 때문에 기업들이 더 이상 요금제를 통한 재생에너지 조달을 하지 않고 이제 PPA로 재생에너지를 받는 쪽으로 옮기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결국 더 많은 기업들이 RE100에 달성을 하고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물리적으로 더 많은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PPA를 통한 재생에너지 조달은 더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전체적인 재생에너지 서비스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략부터 조달, 운영 관리에 걸친 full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재생에너지 사용을 위한 목표 설정부터 로드맵 수립을 시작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재생에너지 조달, 그리고 이후에 계약 관리, 데이터 관리, 공급 인증서 관리, 위험 완화 전략, 그리고 프로젝트 성과 관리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네 가지 플랫폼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력 구매 트렌드가 PPA고 결국 더 많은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한 방향성 또한 PPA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PPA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많은 글로벌 기업이 저희의 advisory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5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의 내부 자원, resource 부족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전 세계적으로 31개 재생에너지, 에너지 지속가능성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사가 있어서 글로벌 시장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진행되는 계약에 대한 최신 정보, 동향, insight를 파악하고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PPA를 계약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복잡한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 이 과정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분들이 협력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정해진 기간 내에 최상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의견 수렴 및 의사결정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저희는 2008년부터 PPA 컨설팅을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다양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 데이터 분석을 통한 유의미한 결과값과 insight를 가지고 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는 PPA 프로젝트를 찾아드리는 과정인 RFP 발행 과정에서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한 250개 프로젝트 진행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를 진행하면서 쌓은 노하우와 글로벌 네트워킹을 통해서 고객의 요구 조건에 맞는 발전 사업자와 프로젝트를 찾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PPA 컨설팅 서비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서비스는 내부적인 요소와 외부적인 요소 two track으로 진행이 됩니다.
내부적인 요소는 기업 내부의 이해관계자분들에 대한 교육, 그리고 의견 수렴 지원, 각 절차에 따른 세부사항 가이드, 프로젝트 분석 및 의사결정 지원, 그리고 최종 승인을 위한 과정까지 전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PPA를 하다 보면은 여러 이해관계자분들의 협력이 필요한데 이때 서로의 이해관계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부분을 잘 조율을 해서 고객이 최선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적인 부분에서는 RFP 발행, 위험성 분석, 투자 등급 제어 모델링 및 분석, 그리고 최종 계약을 위한 가격 및 조건 협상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으며, 이렇게 저희의 컨설팅 서비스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기업은 1차적으로 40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검토할 수 있고, 첫 번째 평가 이후 10에서 15개 프로젝트를 선정을 하고 그 이후에 6개를 선정하고 최종적으로 하나에서 2개 프로젝트를 선정해서 기업이 최선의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재생에너지, 에너지 지속가능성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사로 총 31개의 지사가 전 세계적으로 분포해 있습니다. 다음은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재생에너지 관련 플랫폼입니다. 크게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PPA 커뮤니티인 네오네트워크입니다. 네오네트워크는 재생에너지 구매 기업자, 발전 사업자들의 커뮤니티로 네오네트워크에 가입을 하시면 글로벌 재생에너지 시장에 대한 교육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최신 전력시장 및 정책 정보로 글로벌 PPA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이고라는 플랫폼입니다. 자이고는 인공지능 기반 직접 PPA 전문 플랫폼입니다. 자이고 같은 경우는 데이터 및 AI 기반으로 구매자의 요구 조건에 맞는 재생에너지 프로젝트를 발굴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자이고는 저희의 컨설팅 서비스를 여러 차례 진행을 해서 PPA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 숙련된 고객 또는 내부적으로 PPA 전문 인력이 있는 기업이 사용하기 적합한 플랫폼입니다. 세 번째는 리소스 어드바이저라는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ESG 경영 전반에 걸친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플랫폼인데, 여기서는 재생에너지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소스 어드바이저는 재생에너지 프로젝트 모니터링 및 성과 관리를 위한 플랫폼으로 재생에너지 관련 데이터 모니터링, 데이터 수집, 시각화 및 분석이 가능합니다. 또한 발전 사업자로부터 오는 인보이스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까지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그리드 어드바이저입니다. 마이크로그리드 어드바이저는 분산자원 관리를 위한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기업이 위치한 곳에 태양광 또는 ESS와 같은 분산 자원을 가지고 있는 고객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플랫폼으로 전력 생산, 모니터링 및 예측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업의 생산, 소비, 저장 관리 및 제어를 통해서 피크 전력 관리를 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기업의 전력요금 최적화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랫폼입니다.
마지막으로 PPA 시장에서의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위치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원전 14기 용량에 해당하는 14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 컨설팅 서비스를 해왔고요. 또한 약 1억 메가와트아워의 공급인증서 조달을 도와드렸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2,000명 이상의 에너지 전문가분들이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022년 가이드하우스 인사이트에서 발표한 PPA Market Solution Provider에서 1위를 차지했고, 그리고 왼쪽 상단 위에 보시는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저희의 재생에너지 컨설팅 서비스를 받아서 재생에너지를 조달한 기업들입니다. 네, 이상으로 재생에너지의 글로벌 트렌드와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재생에너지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